네, 안녕하세요. 단타남이고요. 녹화 진행하는 현재 시간 10월 14일 월요일 오후 2시 57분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각설하고 수익률부터 투명하게 까고 시작할게요. 자, 위쪽부터 수이, UX링크, 블러, 에이브, 스택스, 앱토스, 셀로, 피르마체인 등등 전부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단타남 정보방과 영상에서 실시간 타점 잡아드린 코인들 현재 수익률들인데요. 자, 특히 지난주 금요일날 영상과 정보방에서 실시간 타점 잡아드린 셀로는 정확하게 단기급등 쏘면서 20% 이상 수익 떠먹여 드렸습니다. 셀로 수익 챙겨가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딱 일주일 전에만 단타남 정보방에 입장하셨다면 지금 보고 계신 수익률들 싹 다 100% 똑같이 가져갈 수 있는 수익들인 겁니다. 정보방은 고정 댓글 링크로 100% 무료 입장 가능하니까 이러한 수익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 편하게 입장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오늘 소개해드릴 종목은 아하토큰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단기 대폭등 가능성 매우 높으니까 집중해서 따라오세요. 우선 아하토큰 일봉 차트로 보도록 하고요. 미리 그어드린 바로 여기 추세선 안쪽에서 꾸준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며 전형적인 대칭형 삼각수렴을 만들었습니다. 이 패턴의 고유 특징으로는 수렴의 안쪽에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다가 수렴의 끝부분에서 정해진 방향으로 엄청난 변동성이 나오게 되는데요. 현재 9월 초부터 아래쪽 추세선을 따라 수없이 많은 지지를 받아온 아하토큰의 경우 아래쪽보다 위쪽으로의 상방 돌파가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또한 수렴 안쪽에서 꾸준히 위쪽 추세선을 돌파하는 긴 윗꼬리를 단 캔들이 여러 차례 나왔던 만큼 추가 상승의 여력은 매우 충분한 거죠. 그리고 올해 3월부터 축적된 거래량을 보시더라도 중간중간 뚜렷한 매수 거래량들만 보일 뿐 가격이 절반 이상 빠졌음에도 빠져나간 거래량은 전혀 없습니다. 가짜 하락이 지속적으로 나오며 수많은 개미들이 털려나간 거예요. 9월 초까지 이어진 하락으로 이미 많은 개미들이 이때 시장을 떠났을 겁니다. 따라서 현재 아하토큰의 자리는 이전보다 적은 거래 대금으로 큰 상승을 만들어낼 수 있는 세력들이 매우 좋아하는 자리인 거죠. 그리고 시장에 많은 유동성이 차츰차츰 들어오고 있는 지금 아하토큰 신규로 매수할 경우 앞서 말씀드린 단서들을 토대로 위쪽으로 추가 상승이 나오며 다음 주요 매물대인 7.3원을 넘는 폭발적인 수익을 노려볼 수 있는 겁니다. 현재 가격대를 기준으로 보시더라도 16%에 달하는 수익을 아주 짧은 기간에 챙겨갈 수 있다는 점에서 절대로 놓치면 안 되는 매수 찬스인 거죠. 매 순간 철저한 근거와 분석을 바탕으로 투자한 결과 70% 이상의 수익률을 거두고 있는데요. 이러한 급등 직전 코인들 타점부터 이후 시장 대응법까지 전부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정보방은 고정 댓글에 달아둔 링크로 24시간 무료 입장 가능하니까 지금이라도 빠르게 입장하셔서 이러한 수익 단 한 개라도 챙겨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